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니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온 땅에 퍼지더라. 아멘. 오늘은 울타리를 넘어 믿음의 길을 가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세 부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어떤 자는 울타리를 넘지 못해서 믿음의 길을 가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울타리를 넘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먼저 세례자 요한의 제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메시아에 관하여 나름 선구자 역할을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스승이 메시아의 도래를 증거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아직도 그들은 옛 언약의 울타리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오히려 바리새인들과 동일한 생각 속에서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예수님께 와서 질문합니다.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그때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합니까? 라고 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일주일에 이틀을 금식하는 날로 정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을 올라간 날과 내려온 날을 기념하여 월요일과 목요일에 금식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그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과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왜 예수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는지 묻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예수님은 혼인집 비유를 들어서 답하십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구약에서의 혼인은 이스라엘이 포로에서 귀환하여 신랑 대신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나타내는 개념이었습니다. 마태복음에서 신랑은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사람들은 결혼식 잔치에 초대받은 친구들이나 손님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신랑 대신 예수님이 오셔서 열린 혼인잔치는 이스라엘의 회복을 의미합니다. 즉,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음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구원 사역이 펼쳐지고 있으므로 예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자들은 금식하기보다 축하하는 자리에 있는 것이 정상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구원 사역이 지금 잔치로 펼쳐지고 있으므로 이 잔치에 참여하는 자들은 당연히 기뻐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혼인집 비유에 이어서 유대 전통 전체가 예수님이 오심으로 시작된 새 시대에 맞지 않음을 비유로 설명하십니다. 즉, 유대 전통이라는 울타리에 갇혀 있으면 예수님이 오셔서 시작된 새 시대와 어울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생베 조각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생베 조각을 헌 옷에 붙인 다음에 세탁하기 위해서 물에 담그면 헌옷이 새 옷감에 당기는 힘을 이기지 못해서 찢어지고 맙니다. 새 옷 조각을 붙이는 바람에 옷을 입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오히려 이전보다 상황이 악화됩니다. 또 하나의 비유는 새 포도주 비유입니다. 십칠 절 보시면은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이야기를 합니다. 새 포도주를 가죽 부대에 담아 놓으면 숙성되면서 팽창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 부대에 넣으면 터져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새 포도주도 허비하고 부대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둘 다 못 쓰게 됩니다. 두 비유에 나오는 생배 조각이나 새 포도주는 예수님을 통해 확장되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입니다. 즉, 새 시대의 도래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것은 이전의 전통 안에 담을 수 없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펼쳐지는 새 시대의 본질은 유대교의 전통적인 틀과 양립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새 시대를 열었습니다. 그러나 율법이나 유대교의 종교 체제로는 역동적인 새 시대를 담을 수 없었습니다. 전통만을 고수했다가 본질까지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종교적인 습관이라는 울타리가 가리고 있어서 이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온전히 바라보지 못한 것입니다. 즉, 믿음의 길을 온전히 걷지 못한 것입니다. 두 번째 등장인물은 혈루증 여인입니다. 예수님의 일행이 이동하는 중에 혈루증을 앓는 여인이 예수님께 다가옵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 여인은 십이 년 동안 생명의 위협을 안고 살아왔습니다. 무엇보다 힘든 것은 제의적 불결함을 초래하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격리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 여인은 혈루병으로 인해서 그 사회가 갖고 있는 울타리 안에서 갇힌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육체적, 정신적 괴로움을 십이 년 동안이나 겪은 여인이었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갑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예수님의 뒤로 와서 그의 겉옷가를 만집니다. 여인은 수치스러운 문제인데도 구원을 받기 위해서 울타리를 넘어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여인의 중심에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여인은 예수님의 뒤로 가서 겉옷가를 만지기만 해도 능력이 임할 것을 믿었습니다. 이 믿음이 울타리를 넘어가게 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이 믿음이 있었기에 이 여인은 십이 년 동안 자신을 가두고 있었던 울타리를 넘어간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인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구원을 선포해 주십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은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안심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여인을 딸이라고 부르십니다. 예수님은 여인의 믿음이 구원하였다고 격려하십니다. 즉시로 여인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사회적, 종교적으로 격리된 여인의 믿음을 칭찬하시고 그를 딸이라고 부르심으로 진정한 치유의 기쁨을 선물해 주십니다. 이제 세 번째 인물입니다. 한 관리가 나옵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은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한 관리는 마가복음의 기록에 의하면 회당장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회당장은 회당을 관리하고 감독하는 자입니다. 유대 공동체에서 중요한 인물입니다. 회당에서 가르치는 바리새인 및 서기관과 긴밀한 관계를 맺는 자입니다. 이러한 관계가 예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울타리 역할을 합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의심하고 경계하는 예수님을 찾아갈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떠한 일이 생깁니까? 이 관리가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무슨 이유 때문이었습니까? 방금 죽은 딸을 예수께서 살리실 수 있다는 능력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관리를 따라갑니다. 예수께서 관리의 집에 가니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떠드는 무리는 큰 소리로 곡하는 사람들입니다. 당시 장례식에서 피리를 불고 곡하는 사람을 두는 것은 일반적인 풍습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사람들이 관리의 집에 있다는 것은 소녀가 죽었다는 사실을 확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들을 나가라고 명령하십니다. 이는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으므로 피리를 불고 곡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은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예수님은 소녀의 손을 잡습니다. 말보다 행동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손은 그의 능력을 상징적으로 나타냅니다. 예수님의 손은 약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며 보호해 주겠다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예수님의 손 이외에 구원이 없음을 보여줍니다. 다른 조건이 필요 없습니다. 믿음만이 손을 붙잡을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세 부류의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먼저 요한의 제자들은 메시아에 대한 소개를 스승에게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못합니다. 심지어 유대인들의 전형적인 틀 속에서 울타리에 갇힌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음을 알지 못합니다. 오히려 종교적인 선입견이 믿음의 길을 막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혈루증 걸린 여인이 나옵니다. 제의적 불결함이라는 울타리 안에 갇혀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이 울타리를 넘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갑니다. 세 번째로 한 관리가 나옵니다. 그는 회당장입니다. 회당장이라는 자리에서 맺은 관계라는 울타리가 그를 가로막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어떻게 합니까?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리에 나아갑니다. 그 믿음으로 울타리를 넘어갑니다. 새 시대를 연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것은 믿음뿐입니다. 주님이 여신 새 시대는 믿음으로 주님이 주시는 생명을 맛볼 수 있습니다.
믿음의 길을 간다는 것은 울타리를 넘는 것입니다. 때로는 종교적 편견이라는 울타리, 사회의 편견이라는 울타리, 관계의 편견이라는 울타리를 넘어가는 것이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이기도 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막고 있는 편견이라는 울타리를 넘어서 믿음의 길을 신실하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갈 때에 편견이라는 울타리가 우리를 가로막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종교적인 편견이 또는 사회에서 바라보는 시선의 편견이 또는 관계의 편견이 울타리를 넘지 못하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울타리를 넘어서 우리가 걸어가야 할 믿음의 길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